네, 시청해주시고 계신 월드 인스피릿 여러분들, 네, 그리고 저를 또 사랑해주신 모든 가족 여러분들, 네, 반갑습니다.
Yes.
인피니트 남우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지금 해외에서도 굉장히 많은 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다고 지금 댓글 막 올라오고 있거든요. 뭔가 좀 프리한 느낌의 언어로 인사도 간단하게 가능할까요, 우현 씨?
네네네네. 네네. Hello, World in Spirit. I'm 우현. 皆さんこんばんは 우현 です. 네, 네, 앞으로 저의 이제 네 번째 미니 앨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냉정과 열정 사이도 많은 응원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